싱크대와 커튼박스 조명, 샤워 공간을 활용한 가성비 홈 인테리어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주방과 거실을 밝고 화사하게 장수램프 LED T5 간접 조명으로 싱크대, 커튼박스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연출해보세요. 천이백 밀리미터 길이의 주광색 조명이 은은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깔끔한 욕실을 위한 완벽 솔루션. 무타공 스텐 샤워 커튼봉으로 공간 활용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예쁜 기역자 디자인으로 욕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욕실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반투명 샤워 커튼 세트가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팔천팔백십 원에 방수 기능의 예쁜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호텔식 고급 샤워 커튼, 패블린 방수 발수 패브릭으로 욕실을 산뜻하게 크림 아이보리 컬러가 은은한 분위기를 더합니다. 지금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의 PYHO 미니 프로젝터 엠원으로 집에서도 영화관처럼 십육만 원으로 침실, 거실 어디든 홈시어터를 만들어보세요. 빔 프로젝트.